좀 보겠습니다. 동종목은 오늘 지수 흔들리면서 같이 흔들렸는데 특이점은 지수는 역시 어제 이어서 이렇게 연속 음봉을 마감됐는데 얘는 오늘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오늘 저점이 굉장히 맥점 자리였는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황금라인을 보면은 자, 요 자리죠, 요 자리. 이 황금라인 이 라인 여기가 정말 맥점입니다. 그죠? 오늘 또 지수 흔들려서 맥점을 찍었는데 뭐 내일이라도 기회 주면 이 자리는 무조건 1차적으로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약 추가적으로 밀리면 또 여기 라인이 있죠. 그죠? 이건 저가 매수에 완전히 기회죠, 기회. 근데 아마 이 밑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지수가 무너진다 그래도 아마 19,000원 지지할 가능성이 좀 무게를 좀 두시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동종목 이렇게 보면은 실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분명히 맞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6월달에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를 보면 적자에서 이제 흑자 전환이 되는 게 보이죠? turnaround 된 게. 그리고 하반기에 실적이 더 크게 늘어나는 게 예상 추정치가 나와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서 여기 눌러주는 거는 기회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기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반기 영업이익이 2배 가까이 더 늘어나는데 주가가 안 갈 수가 없죠? 여기를 뛰어넘어서 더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수 타점은 일봉상으로는 일반 초짜들은 찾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죠? 근데 여기 황금라인 보면 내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가 정확히 나오죠. 예, 바닥권이다 생각하고 잡으시면은 큰 무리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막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완전히. 사면 다 돈이죠, 이거는. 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실적 때문에 움직이는 것들은 이 정도 체크만 하고 보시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도 자, 여기가 기준양봉 세운 게 얘예요. 얘. 이게 기준양봉, 거래량 실은 기준양봉. 자, 기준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죠. 종가상으로 여기서 그냥 기술적으로 바로 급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가 강력한 지지라인이 되는 거예요. 무슨지 아시겠죠? 그래서 19,200원 오늘 저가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이라도 오면 무조건 매수해서 개기고 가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차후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완성되면서 또 가게 되겠죠. 그죠? 여기서 기간 조정이 조금 걸렸어요. 한 2주 정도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는 기회 주면 무조건 잡으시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여기를 돌파되는 걸 보고 나서 천천히 분할매도해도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날 장대 음봉이지만 거래량이 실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더없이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장초반 이렇게 밀었는데 거래량은 나온 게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이건 무조건 잡겠습니다. 무조건. 이런 건 무조건 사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직장인분들이 이런 걸 무조건 배팅해가지고 보유한다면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끌고 가야 돼요. 그럼 단기로 뭐 며칠 볼 게 아니라, 월봉 추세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가 이제 이어지는데, 여기서 보면 딱 중심이죠. 굉장히 좋은 자리. 다음 달에 양음양으로 여기를 한번 돌파, 이 가능성의 무게를 두고 보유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무슨 아시겠죠? 그래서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가격 사도 전혀 상관없어요. 무슨 아시겠죠? 지금 가격도 괜찮은 자리인데 분봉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우리 황금라인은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딱 나오죠. 아니 귀신처럼 잘 나오죠. 그냥 귀신 같습니다. 그냥 여기가 코스닥 오늘 흔들렸을 때 가장 좋은 자리 딱 와서 한번 찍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일이라도 기회 주면 무조건 사시면 단타도 가능하고 중타도 가능하고 이걸 보시면 되죠. 그죠? 못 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 이런 것도 잡아가지고 좀 끌고 가시면은, 매도가는 이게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게 쌍바닥이 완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이 고점은 반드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무슨지 아시겠죠? 반드시 넘어갑니다. 그거를 보고 느긋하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좋은 종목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바닥권 잡는 거 시켜가지고 그 집중 매매 이제 빠르게 매매하는 거는 뭐 틀려요. 이런 거하고는 여기하고는 전혀 좀 개념이 틀린데, 이런 거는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정하는 기준에서 제가 따로 얘기를 해드린 거고, 장중에 빠르게 단타하는 것, 그러니까 전업 투자자로 하는 종목들은 조금 다릅니다. 매수 들어가는 위치도 다르고, 매수 포인트는 다 황금라인은 잡아요. 잡는데 들어가는 포인트 자체가 틀리죠. 그죠? 그래서 요런 자리가 1차 매수 자리인데, 얘는 자화전자가 이제 요런 자리가 이제 장중 단기로 짧게 치는 자리가 요런 자리죠. 그죠? 요런 자리가 되는 거고, 지금은 한 달 정도, 한 두 달, 세 달, 뭐 중기적으로 좀 보유하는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어요. 자, 이 정도만 좀 설명드리고, 이게 전수반 가입하시면 다 배워요. 다 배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에 오시면은 전수반 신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기법들 다 전수해드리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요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굉장히 좋은 놈이다.
그리고 맥점 자리는 여기다. 놓치지 말고 좀 잡으시고, 되도록이면 2만원 넘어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만약에 조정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기회 준다면 놓치지 말고 무조건 잡으시면 빠르게 수익을 줄 겁니다. 다음 달에 좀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동종목 잘 보시고 매수 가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트는 다 녹아나 있어가지고 뭐 이런 거 잡아내는 거, 이런 거 종목도 많아요. 오늘 코스닥이 어제 오늘 무너졌기 때문에 자화전자처럼 이렇게 바닥권에 잡아가지고 그냥 보유만 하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도 널려 있습니다. 그런 것들 다음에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기법 전수 관심 있는 분들은, 근데 이 집중 매매가 워낙 잘 맞습니다. 잘 맞고, 황금라인 이거 활용도가 단타, 중타, 장타 다 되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실 겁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